자, 10번째 카드 마스터 카드인데요. 자, 일단 그림만 봐도 뭔가 잘 안 풀릴 것 같은 그런 막막한 느낌이 나시죠? 여기 보면 토성 카드잖아요. 집, 칩거, 은둔, 고독, 한계, 책임감이라는 키워드에다가 이 염소 자리에 인내, 끈기, 절제, 고독, 지연, 폐쇄적이라는 키워드가 만나서 이 마스터 카드의 키워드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책임, 운명, 나이 든 사람, 죽음, 정당한, 냉엄한 감독자, 합리성, 노인, 무자비한 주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 같이 올라왔던 친구는 벌써 이 공부를 끝내기도 전에 벌써 해고리 되었는데 난 아직도 이 공부를 끝까지 파면 뭔가 나올 거라는 희망으로 버티고 앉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올 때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진실하게 직면해라. 네가 그 책 다 파고든다고 해서 네가 그 완벽하게 다 알 수 있을 것 같니? 현실을 좀 생각해봐. 약간 그런 느낌? 인내하고 책임을 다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한다면 운명을 받아들이고 이해해라. 이제 요렇게 다양한 이제 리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나이가 이제 70에 육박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경험을 이제 사회에다가 돌려주려고 하는 이제 그런 나이. 그 사회에 돌려주는 게 이제 잔소리와 <laughs> 이런 걸로 나오면 참 곤란한데 말이죠. 자, 하우스는 10하우스, 명예, 사회성, 뭐 요런 그 하우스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정도 나이가 이제 됐으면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는 명예를 추구하려고 하는 그래서 그런 특성이 나오는 거고, 토성과 염소자리의 키워드까지 다 녹아 있죠. 자, 키워드 보죠. 융통성이 하나도 없다. 책임감을 놓아버릴 수 없어서 오랜 세월 버티다. 고집을 내려놓다. 힘든 상황이 계속 이어지다. 예의를 중시하다. 남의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 거의 제자리 걸음만 반복하고 있다. 우물안 개구리처럼 새로운 세상을 보지 못하다. 쉽게 갈 길도 단계를 만들어서 더 힘들게 하다. 혼자만 알려고 알려주지 않다. 단계, 과정을 거치다. 한 단계씩 올라가다. 이게 그 염소자리의 특성이 이렇게 단계 단계 밟는 걸로 나오는 거죠. 서열을 따지다. 상하관계, 현실, 인내심, 참고 견디다. 어려움을 겪다. 예절을 강조하다. 이런 이제 요즘 꼰대 소리가 이래서 나오는 거겠죠. 자, 하루의 흐름에서 맨 앞에 나왔죠. 성탄절 끝나고 올해의 마지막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1년을 뒤돌아보면서 아쉬운 점들이 많네요. 목표했던 것들을 다 이루진 못했지만 힘든 시간을 잘 이겨낸 것만도 다행입니다. 이렇게요.